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. 네.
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.
수고했습니다.
할머니, 우리
수고했습니다. 예.
예. 사람 일이 많으면 겁 좀 먹어라.
예.
대통령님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대통령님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 이제 가끔 보게 생겼어요. 네. 아, 그전보다 자주 왔다 갔다 할 겁니다.
감사합니다.
무사하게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 멀리서 오셨죠? 오늘 저녁은 어디서 드실랍니까? 오늘 저녁 어디서 주무실랍니까? 걱정 마십시오. 우리 집 있습니다. 제 집 지나왔습니다. 근데 말해놓고 나니까 큰일인데요. 다 못 들어간대요. 여러분, 제가 말 놓고 한마디 할까요? 아, 야, 기분 좋다!
새로운 인생길을 개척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건배합시다.
네.
네.
좋은 샷입니다.